자, 일단 저격, 병장 저격병, 그리고 병장 로켓병, 정찰병, 보병, 기술병, 어, 스나 한 명 더 넣을까? 투스나, 투스나. 좀 진급되는 스나 없나? 이백칠십이. 얘를 넣고, 지금 없는 게 기관병, 기관병, 그리고 훈련병 하나, 훈련병 하나 넣을게요. 기술병이 안 보이는 것 같다. 기관 빠져. 기술병 칠백구십, 칠백팔, 삼백구십사, 이등병, 그리고 훈련병 한 명. 훈련병 중에 명수, 명수 데려가고요. 자, 스코프 주고, 로켓병한테는 레이저 기관단총에 트로피에 정찰병. 그 후반에 투저격이 쓸모가 없다고요? 어, 굉장히 좀 특이하게 하시나 보네. 후반 갈수록 스나가 힘을 많이 발휘하던데. 좀 진행이 될수록 스나가 팡팡 쏴줘야지, 잘 쏴줘야지 진행이 잘 되죠. 어, 뭔가 플레이 스타일이 많이 다른가 봐요. 다음 보병. 플레이 스타일이 다르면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후반 갈수록 저 같은 경우에는 스나가 되게 막 잘 싸워야 되던데. 근데 싸움을 못하면 총 암만 쏴도 안 맞고 그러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쏴도 안 맞고 그러면 에이 더러운 스나 그러면서 안 쓸 수도 있지. 자, 기술병. 기술병은 스캐너는 일단 됐고, 에이치 수류탄을 많이 챙기고, 카빈 주고요. 바닐라라도, 바닐라도 이제 스나 캐리지 거의. 카빈 주고요. 얘한테 섬광, 연막.
근데 스나는 바닐라를 떠나서, 바닐라 롱워를 떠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힘을 발휘하는 그런 좀 클래스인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갈수록 스나 중요하다 싶었어요. 예, 근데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틀려. 되게 막 저돌적으로 앞에서 그냥 다 쓸어버리는 스타일로 싸우는 사람은 앞에서 기술병 연패 까고 돌격이 그냥 가면 속사 때리고 막 그러면서 잡을 수도 있고, 이제 약간 뒤에서 스나가 보조해주고 앞에서는 버티고 그런 식으로 싸울 수도 있고요. 갑시다. 도심지 고!
We have visual on the mission site.
자, 이번 맵은 주유소.
Get ready to deploy. Our A O is within the continental United States.
제가 이번 시즌에 주유소에서 많이 털렸죠? 이상한 맵이에요. 안 좋은 맵이에요.
Alien activity continues to surge within several major cities.
특히 더러운 빅스카이가 중간에 내려놓는단 말이야.
Our response is crucial to minimizing the spread of panic.
빅스카이가 좋은 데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이번엔 좀 낫다. 이번에 내려준 자리는 조금 괜찮아요.
Central, Big Sky in position on approach of the abduction site.
맨날 저 중간에서 내려놔가지고 이 옆에 잔뜩
Strike one is awaiting drop clearance.
Copy that, Big Sky.
있고 그렇죠.
Strike One is cleared to engage hostile targets.
이번엔 좀 괜찮아.
Watch your backs out there, people.
자, 일단 스나는 뒤로 빼놓고요.
I'm on it, Commander.
Yes, Commander.
Moving to position.
Overwatch. Aye, aye.
Scanning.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Copy that. Overwatch. Yes, aye, aye. I'll take care of it.
That's affirmative.
살짝만 올라가 보고. 족발이요? 족발 좋지. 근데 저는 족발만 먹으면 조금 애매하고 족발 보쌈 같이 먹어야 좋더라고.
On it.
어, 옆에 있네. 자, 저쪽 옆에 있습니다.
On it.
로켓병을 어디로 자리를 잡으면 쟤네를 잘 쏠 수 있을까? 이쪽? 이쪽? 좀 위험해 보이는데. 그래, 잘 쏠려면 이쪽이 좋은데. 뒤로? 뒤로.
Good copy. Moving on target.
자, 배치해놓고요.
That's affirmative.
스나이퍼 올려.
Paso ligero.
같이 가.
Roger Dodger.
Watch.
Roger that.
Come get some.
Scanning.
I won't make it easy.
자, 대기해놓고요. 족발에 보쌈, 특히 보쌈 김치속 참 좋아합니다. 시원한 김치.
You hear that?
이제 거기에 소주 한잔 하면 딱이지. 거기에 소주 한잔 딱 해주면 딱이죠. 일단 로켓을 준비를 해놓고
Copy that.
저격수도 준비해놓고 대기하고요.
Overwatch, aye aye.
내려가고요.
Heading to that location.
내려가고요. 잠깐만, 너 이리 나와봐.
Heading out.
이제 스캐너를 던질게요. 두 팀이 있네. 스캐너 던지고 위치 확인해주고.
Better than going in blind.
전 굴은 안 좋아요. 굴은. 오징어팀 전방에 오징어. 굴하고는 제가 너무 안 친해가지고요. 안 좋아하는 편입니다. 좀 등치 큰 플로터 한 대 보이는 것 같은데 굴 안 좋아해요 저는. 굴에 트라우마가 있죠.
Yes, I copy. Get your weapons ready, they're coming.
짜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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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저기다가 로켓을 쏘고 대전차 빠세 로켓. 손 떨면 안 된다. 영 점 이. 아, 자꾸 손 떨어. 손 떨어. 가만히 있어봐. 영 점. 아, 아, 자꾸 손을 떨어. 아씨, 왜 그래 진짜. 약간 옆으로 쏴.
Firing rocket.
지금 자꾸 손을 떨어요.
Heavy ordnance confirmed.
칠 댐으로 하나 잡고 오 댐 사 댐 좋고요. 칠십구. 안 맞고.
Damn it! Missed the target.
오십구. 그래, 칠구는 안 맞아. 오구는 맞아야지.
He's down.
칠십삼. 헐. 칠십삼 안 맞고요.
Negative damage.
제 옛날 목소리 졸리다고요? 맞아요. 그랬어요.
Got it covered.
지금도 좀 졸릴 텐데. 지금 좀 덜한가요? 사칠 쏴보고요. 안 맞고요.
<sighs> Missed the target.
팔삼. 마무리.
Eliminado.
오케이.
If I see them, I'll kill them.
잘했고요.
Headed there now. I'm on it.
자, 여기 floater가 하나 둘 셋 정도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 정비 타임. 정비해주고
Heading out.
대기하고
That's affirmative.
정찰 이동하고
Affirmative. Tracking.
로켓 데려오고.
Aye, aye, Commander. I'm ready.
I'm ready. Affirmative. Covering now. Rack tap bang.
제 심시티 할 때 그랬지. 심시티 할 때 자유여신상 막 관광지에서 튀어나오는 택시들, 노란 택시들 막. 이십구. 오, 맞췄어. 이십구를? 오뎀 게이득. 오뎀 게이득. 한놈 약간 뒤로 빠진 것 같은데. 자, 일단 훈련병이 앞으로 가서 시야 좀 보고.
I'm on it, Commander.
저렇게 둘이 있죠? 보병도 보내고.
Solid copy.
하나만 보이네 자꾸. 칠십이, 사십이, 칠십이에 백, 주광. 어?
Got him.
잡고요. 다음 로켓. 로켓이 거리가 되나? 될 것 같기도 한데. 영 점 삼. 얘 또 손 떨어. 아, 왜 그래 진짜. 영 점 삼.
Bringing the pain.
칠 뎀 좋고요. 한 놈 남았는데. 하나 남은 건 섬광이랑 수류탄을 던져놓죠.
Moving to position.
저기 있네요. 일단 수류탄 먹엉. 먹고
Suck on this!
먹엉. 오뎀 좋고요. 음, 안정화,
They're starting to lose ground! Got it covered.
경계, 경계,
Moving to Overwatch.
섬광탄, 먹엉, 뿡. 됐어. 이러면 안전하죠. 살짝 날아올라서 어디로 갔어? 아, 또 이상한 데로 숨었는데? 또 이상한 시야 각도로 갔네. 아이, 더러운 놈이.
I'm all over it.
잘 안 보이는 이상한 시야 각도로 이렇게 들어갔죠? 주광. 안 맞고요. 향구인 병사 경험치 주고 싶은데 안 먹어요 지금.
I'll get him next time.
사십이 정찰이 먹고요.
On Got it, Gao Gao.
그 다음 shotgun은 plasma cannon 아닙니까?
Moving to designated position.
그랬던 것 같은데.
Heading there now. I'm on it, Commander. Overwatch, aye aye. Got it covered.
자, 로켓병 데려오고요.
Orders confirmed.
Pulse shotgun, plasma cannon 맞아요.
On the move.
차 터지고. 소리가 조용한 게 오징어 냄새 나는 것 같습니다.
Rolling. We're green to go.
On it.
소리가 되게 조용하죠?
Moving out. Eyes peeled, Commander.
자, 저격병을 데려오고요.
Manos a la obra.
로켓병도 데려오고요.
Roger that.
얘 데려가고요.
Understood. Moving out. Scanning.
가면서 장전.
Moving to position. It's shooting time.
정찰이 잘 쏘네. 잘 싸우네. Sectoid 소리가 들리네요. 저 앞에 sectoid.
Hey, you hear anything?
누구 앞으로 보낼 사람이 얘를 보내고.
Heading out.
빨간 점이 저기 있네. 잠깐만, 저기 있으면은 조금만 앞으로 가보고.
Okay.
돌격병 carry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막 그렇게 초하드 carry까지 못 나와요.
Affirmative. Covering now.
돌격병 잘 싸울 수는 있는데 돌격 때문에 다 잡아내고 그런 건 불가능해.
Orders confirmed. Moving out.
Roger Dodger. Understood. Moving out.
As you wish.
이쪽으로 보내면 시야가 나오나? 사이각이 좀 애매한데. 일단 데려오고요.
Recibido, señor.
Affirmative. I'll keep my eyes open.
아, 국가의 부름 네 시간 남았다. 국가의 부름이 네 시간 남았고요. 훈련병 보내서 짜잔, 안 보이고.
That's affirmative.
Double time. Moving to position.
밤새고 갔다 오라니 힘들어서 안 돼.
Can also, I run.
힘들어서 안 돼요.
On the move. Overwatch, aye aye.
그냥 대놓고 여기 서 있어.
Afirmativo.
그냥 여기 서 있는 게 낫겠네.
Overwatch. Aye, aye.
가면 잘 수가 없단 말이야. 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가서 서 있어야 돼요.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잘 수가 없어.
Headed there now.
슬쩍 보고요.
Here they come.
하나, 둘, 셋. 일단 스나한테 저 옆구리 하나 보일 것 같죠? <laughs> 어설프게 자면 더 힘들어요? 자면 안 됩니까? 좀 자고 갈라 그랬더니 안 된다고 자꾸 난리야.
A ello voy.
뛰어가서 구십삼. 아, 근데 제가 밤을 새도 여러분들은 가서 잘 거 아닙니까?
Está muerto.
제가 밤을 새도 여러분들은 가서 자고 올 거 아니야. 자, 여기다 로켓 쏘고요.
Won't even know what hit him.
쏴버려. 칠 댐 사 댐 좋고요. 강용님이 뭐 그건 이제 본인이 열심히 하시는 거고 저하고는 큰 상관 없잖아요. 명수 먹어. 오케이.
He's down.
명수 먹었고요. 아직도 남았네 저기.
I'm on the move.
On the move.
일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어떻습니까?
Heading there now.
십 퍼센트.
Scanning.
우리 강용님 한 십 퍼센트 어때요?
Moving to Overwatch.
너무 많이 불렀나?
Overwatch. Aye, aye.
매달 백이십만 원이라고?
Oh, yeah.
대박. 그럼 완전 좋겠네.
Ya voy.
우리 강용님 부자야.
Luz verde para avanzar.
완전 부자죠? 곧 건물주가 되실 분입니다.
That's affirmative.
근데 남은 게 뭐야 이거? 아홉 마리 잡았는데?
Yes, boss. I'll take care of it.
어, 저격병 좀 더 앞으로.
Heading there now.
Affirmative. Covering now.
Overwatch, aye aye.
자, 대기해놓고요. 앞에 오징어 같은데?
What the hell was that?
내 문제는 강용님이 이제 꾸준히 롱런을 해야 돼.
Heading to that location.
롱런을 하면서 계속 인기를 얻어야죠.
Yes, I'll take care of it.
갈수록 더 인기를 많이 많이 얻어야지. 그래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강용님.
Moving out.
Roger that.
Heading to that location.
자, 스나이퍼가 이제 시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리가 시야 되게 안 좋을 것 같죠. 딱 봐도. 딱 봐도 시야 되게 안 좋을 것 같아. 옆으로 빼놓고요.
Marchando.
초음님 삼십 퍼센트를 저한테 송금하고 있다고? 언제요? <laughs> 언제?
Affirmative. Covering now.
Eyes peeled, Commander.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은데, 뭔가를 받는 것 같은데 그, 그런 게 없는데.
Moving to Overwatch.
Roger that. Scanning.
오징어들이 있을 것 같죠?
Okay.
가보고 영의 삼십 퍼센트는 그냥 영이지.
Okay.
그래요. 그럴 수 있습니다.
Wilco.
이번 주 잘 나가야죠.
Roger that.
일단 시야가 안 나오는데
Moving to Overwatch.
어, 대기해놓고요.
I'm on the move.
차근차근 앞으로 갑니다. 차근차근.
Heading there now.
오징어들 같은데.
Come get some.
Overwatching.
Come get some.
Shh, you hear that?
건물 뒤에 있네. 건물 뒤에 오징어들 같아요.
Heading out.
일단 안 보이고요.
Double time.
Affirmative.
예, 앞을 부셔놔가지고 좀 가기가 애매한데.
Yes, sir.
Orders confirmed. Moving out.
저격병이 음, 시야가 아 시야가 영 안 좋은데 이쪽으로 뺄까?
Target confirmed.
옆으로 빼놓고요.
On our way.
얘도 이제 좀 앞으로 와야죠.
Overwatch, aye aye.
아, 징그러운 놈들 저 뒤에 있어가지고 시야가 통 안 나오네. 들어가.
I'm on it, Commander.
짠! 안 걸리고요.
Copy that.
야금야금 들어가 볼게요.
Location confirmed.
로켓병이 지금 대전차를 딱 쏘려면 어, 이 자리, 이 자리로 가야 되겠는데.
ten four.
뛰고요. 스나이퍼 데려오고요.
Moving to designated coordinates. Moving to Overwatch.
정찰도 일단은 데려오고요.
Heading out.
얘도 뛰고요.
De acuerdo.
<clears throat> 에이, 저 뒤 안에, 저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Roger that. Scanning.
If I see them, I'll kill them.
뒤로 갔다 또.
What the hell was that?
아, 스나이퍼 가운데로 모으니까 또 양옆으로 빠지는 거 봐. 에이씨, 번거로운 놈들.
Good to go. Enemy spotted.
로켓부터 갔는데 걸렸네. 은신 둘. 은신 둘에 한 놈은 저렇게 있는데요. 어차피 은신한 애들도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면전에 그냥 로켓 쏴버려 이거. 붐. 이 근처에 있을 겁니다.
Won't even know what hit. Fire Shredder rocket.
하나 잡고 한 놈 노출. 잘했고요. 다음에 수류탄으로 벽을 뽀개면서 데미지를 주고, 벽 뽀개고 데미지.
Hoorah!
벽을 뽀겠는데 애가 안 보이네. 아, 또 어정쩡하게 떠있나? 아, 어정쩡하게 떠있나봐. 아이, 더러운 놈들, 씨.
I'm on it.
Roger. I've got eyes on.
하여튼 이 더러운 놈들.
Copy that.
이러면 우리가 못 보는 데서 쟤네가 쏠 수가 있어요.
I won't make it easy for them.
Aye, aye, Commander.
우리 시야에는 안 나오는데 쟤네는 보면서 쏴버리는 경우가 있어.
Bien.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자, 스캐너를 하나 뿌리죠. 가까이 보이진 않는데 스캐너 뿌려서 확인을 해야겠어. 우리 편 근처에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죠.
Better than going in blind.
여기 있네. 아, <laughs> 정찰 바로 앞에 있었네요. 자, 앞에도 하나 있고요. 빵.
X-ray neutralized.
잡고. 한 놈이 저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왜 안 보여줘? 빨간 점 나왔는데. 저기 있거든요, 지금. 어정쩡하게 떠있나? 고각 수류탄. 수류탄 고각이 안 되네. 얘는 또 왜 못 던져? 자리를 바꿔야겠어요.
Heading to that location.
헐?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빨간 점이 있었는데 보이지도 않는데서 쏴버렸어. 아, 진짜 더, 더러운 놈들.
Heading out.
안 보이는데 쐈고요. 일단 고각 수류탄 한번 해볼게요. 고각 어디 있을 것이야. 고각 수류탄이 잘 안되네. 너무 가까운데. 딱 튕겨서 혹은 이 위에 안되네. 안돼요.
I'm on it, Commander.
어, 이것도 안 보여. <laughs> 아, 나 정말 시야 개판이야.
Affirmative.
뭐가 있대요. 있는데 쏠 수가 없어요. 연막을 깔아놓고 단체 경계. 자, 연막을 깔고 경계.
Eyes peeled, Commander.
Roger. Got my eyes on
Ojo avizor, comandante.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왔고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아이, 더러운 시야 진짜, 씨.
아, 시야장난 정말. 씨. 스나 위로 위로 올라가도 이게 쏠 각이 안 나오는데.
A ello voy.
여기도 시야 안 나와요. 여기도 안 나와. 일단 뒤로 빼볼까?
ten four.
야야야야. 어우, 이걸 이 대을 맞네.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저걸 이 대을 맞았고요. 거지 같은 게임 씨.
Moving to designated position.
중부발전님 안녕하세요.
Stepping off.
저걸 맞네. 아우 정말 씨. 빠져 일단.
Solid copy, Commander.
안 되겠어요. 여기 시야가 안 나와서 못 싸우겠어요.
Afirmativo, cubriendo.
Got it. I'll cover the area.
Roger that. Scanning.
들어와 이 거지 같은 놈. 갑자기 옆에서 출연. 자, 딸피 남은 놈한테 한 대 맞았습니다. 찍. 안 맞고요.
Adjusting sight.
오십팔. 중부발전님 왜요? 대리 불렀는데 실수했다고? 왜요? 잡아주고 오케이 good.
Chalk up another one.
자, 열두 마리 끝.
If all our missions go as well as this one did, the aliens don't stand a chance.
요걸 비싸게 불렀어요? 지금 시간이 그래서 그런가? 시간 늦으면 그럴 경우도 있지. 화를 냈어. 싸웠어요? 경찰서 가야 돼? 좀 화가 나도 싸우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정찰병 홀로그램 찍고요. 칠십칠 좋고. 다음에 저격병 고도간 늑대 칠십오 나쁘지 않고요. 아, 그냥 좀 다퉜구나. 그래도 좀 화나고 그래도 참아야 돼. 요즘 세상은 참는 사람이 이겨요. 요즘 사라, 요즘 세상에는 좀 막 시비 틀고 막 그래도 화내고 다투고 그러면 져. 지는 거야. 참는 사람이 이겨. 그러니까 좀 불쾌한 일이 있고 화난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그런 게 좋아요. 자, 명수는 총을 못 쏘는데. 명수 총을 못 쏘고요. 달리기는 좀 해. 기술병 할까 그냥? 그냥 기술병을 하는 게 낫겠지.
여러분들 오늘 낮에 막 그 비 오는 거, 이제 비가 안 오는 지방도 있겠지만, 비가 안 오는 지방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오늘 낮에 자고 있는데 갑자기 또 머리맡에서 천둥이 꽝 쳐가지고 정전 나서 정전. 정전 나서 막 컴퓨터 막 한번 훅 가고 막 그랬어요. 오늘 방송 못할 뻔했어. 이게 막 전혀 아무렇지도 않다가 되게 맑은 날이었거든요. 그닥 뭐 별거 없었고. 근데 갑자기 천둥이 우르릉 꽝 하더니 비가 쫙 내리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번에도 한번 그랬죠. 자, 명수는 그냥 기술병 육십오에 사. 만약 컴퓨터를 이게 잘못했으면 훅 갈 뻔했지. 컴퓨터가 만약에 잘못됐으면 방송 못할 뻔했죠. 지금도 비 오나? 지금도 잠깐만. 지금도 밖에 추적추적 뭔 소리가 들려. 그래, 중부발자님 아주 좋은 얘기입니다. 뭐 경찰 가서 막 합의하고 뭐 진술서 쓰고 그런 것도 다 이제 법적으로 처리하는 문제는 처리할 수 있는데 인간적으로 좀 다투지 않고 좀 유들유들하게 사는 게 좋겠죠. 너무 막 날 세우고 그러면 안 돼요. 좋은 말씀이네요. 자, 이것저것 집어왔고요. 다음에 백 원 벌었어요.
Remember, we will be watching.
우리 돌격 있어요. 돌격 지금 네 명 있어요. 만약에 달리기 십오가 오면 달리기